네, 다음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및 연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핸드폰에서 플레이스토어 그리고 티에이치유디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열기를 해주시고 일단 앱 사용 중에만 허용으로 먼저 해주시고 모든 걸 다 허용하면 이렇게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라서 사용할 수 없다 라는 안내가 뜨는데 이 부분을 항상 허용으로 바꿔주시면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권한 허용을 하면 이렇게 새로운 리소스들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재실행을 해주시고 그리고 필수 동의사항들을 모두 동의를 해주십니다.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를 받으시고 이 HUD 기계 뒤쪽에 큐알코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 스캔을 해주셔도 되고 시리얼 번호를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서 인증하기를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에이치유디의 블루투스 연결을 시작한다고 나옵니다. 이 블루투스를 선택을 해서 연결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블루투스 표시와 지피에스 위성 표시가 뜨죠. 그러면 연결이 완료가 된 겁니다. 여기서 앱 자동 실행 설정 권한들을 다 부여를 해주시고 최적화 설정, 배터리 제외 이런 것 등등을 설정을 완료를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에이치유디와 핸드폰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핸드폰에서 안심주행을 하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상단에 이렇게 목적지 검색, 길 안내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에이치유디에서 길 안내까지 완료되게 됩니다. 네, 아이폰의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THUD 검색을 해주시고 이렇게 티에이치유디를 다운로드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설치된 어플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새로운 리소스를 다운로드 해주십니다. 전체가 다 필수 동의이기 때문에 필수 동의를 해주시고 그리고 인증받을 번호를 입력해 주십니다. 이렇게 번호 인증을 하시고 나면 안드로이드와 마찬가지로 시리얼 번호를 입력해 주시거나 큐알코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증해 주시고 이렇게 시동을 걸고 나면 어, 블루투스 연결을 요청을 하게 되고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을 하게 되면 블루투스 연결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운전 시작할 때 핸드폰과 에이치유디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시동을 겁니다.
시동을 걸고 에이치유디를 켜주기만 하면 방금 블루투스가 들어오는 게 보였죠? 연결되는 속도가 이렇게 빠릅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핸드폰에서만 해당되는 설정입니다. 안드로이드 핸드폰에서는 아이폰과는 다르게 필수 설정을 해야 되는 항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운전이 끝난다 하더라도 이렇게 상단에 보시면 이런 알림이 계속 뜨게 됩니다. 어, 이 알림 끄기를 하게 되면 이게 사라지기는 하지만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최적화 설정을 확인해 주세요 라는 알림이 다시 뜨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알림 허용 표시를 온으로 하라고 하게 되고, 이렇게 다시 알림을 허용하게 되면 운전을 종료하고 난 뒤에 이렇게 계속 알림이 뜨게 됩니다. 이 알림을 지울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설정에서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THUD 어플에 들어가십니다. 알림 쪽으로 들어가시고 하단에 보시면 알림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 알림 카테고리에서 이 두 개를 전부 해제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상단에 모든 알림이 지워지게 됩니다. 안드로이드 핸드폰에서 사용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빅스비 루틴을 이용해서 차량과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면 THUD 어플이 자동으로 실행되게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빅스비 루틴에 들어가셔서 하단에 루틴 추가, 그리고 루틴 시작할 조건, 블루투스 기기 연결해서 사용할 차량을 선택해 주시고 차량에 연결이 되었을 때 어플리케이션이 켜질 수 있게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앱 실행, 실행시킬 앱은 THUD 이렇게 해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차량 시동을 걸게 되면 핸드폰이 차량과 연결이 되고 자동으로 어플리케이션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편하게 내가 원하는 길로 바로 안내만 연결하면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세팅이 완료됩니다. 초기 설정대로 주행을 하시다 보면 과속 단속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저렴한 소리로 기기에서 알림을 보냅니다.
과속 위험 구간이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그리고 속도를 초과하게 될 경우
단지 좌회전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소리가 계속해서 울리게 됩니다.
과속.
이 소리는 끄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이 제품의 전원부를 보시면 이런 M자 버튼이 있어요. 이 M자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으면 소리가 꺼진 것이고, 다시 한번 누르면 이 소리가 나면 이제 소리가 켜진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눌러서 이렇게 이제 눌러주시면 소리가 꺼진 것이므로 어, 주행하면 소리가 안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위험 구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리를 끄면 과속 단속 구간이 표시됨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뜨지 않았고, 속도를 초과해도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게 됩니다.
육십 킬로미터 이하.
다음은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 소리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점 세 개를 선택을 해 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길 안내 볼륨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자유롭게 설정을 해 주시면 내비게이션의 볼륨만 소리 조절이 가능하게 되고 음악을 들으면서 간섭이 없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단점에 대한 설명입니다. 장점보다는 단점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단점으로는 이 제품이 오비디 단자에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불편한 점으로는 핸드폰과 연결되지 않으면 HUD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오비디 단자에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차량의 정보를 읽어오는 것이 아닌 핸드폰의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과 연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결되지 않으면 에이치유디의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속도는 핸드폰의 지피에스를 읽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계기판과 속도의 차이가 있고 이렇게 터널에 들어가게 되면 속도를 읽지 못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에이치유디와 연결되지 않으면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이 실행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핸드폰에서 내비게이션을 설정하기 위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하게 됐을 때 이렇게 전원이 연결되지 않으면 아예 실행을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의 불편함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점으로는 이 제품은 Tmap 연동이 아닌 Tmap 에이피아이 연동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앞서 나가는 우려일 수도 있겠지만 Tmap에서 에이피아이 제공을 중지하게 된다면 THUD 어플을 사용할 수 없게 된다는 점이 약간의 우려로 다가올 수 있으며 Tmap 어플이 아니기 때문에 Tmap과 인터페이스가 다른 등 사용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는 적응된다면 사용에 무리는 없습니다. 이와 같은 많은 단점에도 불구하고 티에이치유디를 사용하게 만드는 많은 장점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 시인성입니다. 보시다시피 낮이든 밤이든 숫자가 보이지 않아 사용이 불편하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로 시인성이 좋습니다. 제품에 동봉된 필름을 붙이지 않더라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시인성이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빠른 블루투스 연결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시동을 걸기만 하면 핸드폰과 바로 블루투스가 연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비디 단자 연결 방식이 아닌 단점을 완벽하게 커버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연결이 빠릅니다. 그리고 핸드폰의 지피에스를 통한 속도를 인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계기판보다 실제에 가까운 속도를 인지할 수 있다는 부분도 큰 장점입니다. Tmap의 에이피아이를 사용한다는 점은 단점으로 생각될 수도 있지만 장점의 역할이 더 큽니다. Tmap의 내용을 읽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최고의 내비게이션 어플인 Tmap의 내용을 에이치유디로 읽을 수 있다는 점은 엄청난 편리함과 정확성을 준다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고의 장점은 에이치유디가 없는 차량에 HUD 기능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품을 장착한 아베오와 같이 차량 구매 당시에는 없었던 옵션이거나 제 케이 파이브처럼 옵션으로 선택하지 않아 남게 되는 아쉬움을 덜어내기 위해 아내의 허락을 구걸해서라도 구매할 정도로 엄청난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 봐라, 내가 K five 살 때 HUD 안 넣으면 그렇게 후회할 거라 캤는데 고집 피우더만, 으이? 만일에 말 잘 들으면 차다가도 떡이 떨어지요.
네, 고맙습니다.